안녕하세요. 나의 미래를 위한 여러분의 선택은 이러한 주제로 참가하게 된 팀 고고몽입니다. 지금 이 시각 여러분은 어떤 꿈을 향해 가고 있나요? 전 지금 미래를 향해 실천이라는 시간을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보내는 학교 후 시간, 이 시간이 어떻게 사용되느냐에 따라 우리의 꿈도 방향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모두 똑같이 가진 이십사 시간, 저는 그중 학교 후 자유시간에 주목했습니다. 학교 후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아보고 꿈 실천의 연관성을 분석하여 각 유형별 실천 가이드를 제시해 도움이 될 수 있는 방향을 찾는 것이 제 탐구의 목적입니다. 먼저 저와 비슷한 초등학교 오, 육 학년 백오 명을 대상으로 설문을 진행했습니다. 여기 그 결과를 보시면 학교 후 한 시간 이상 자유시간을 가진 학생이 전체 팔십 퍼센트 이상으로 꿈 실천을 할 시간은 충분한 것으로 확인되었지만 칠십사 점 삼 퍼센트가 꿈 시-, 학원, 꿈, 아니, 학교 수강, 학원 수강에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어 학교 후 학생들은 자유롭게 꿈 탐색을 할 시간이 부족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꿈 실천, 실천을 하지 못하는 주요 원인은 어떻게 시작할지 몰라서가 육십 퍼센트이었으며 이에 진로 교육이나 다양한 진로 체험을 통한 진로 가이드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궁금했습니다. 학생들이 스스로 시간을 계획하고 꿈 실천을 할 수 있을까? 그래서 학부모 오십칠 명에게도 설문을 하였습니다. 자녀의 학교 활동을 자녀와 함께 또는 부모가 단독 결정한다가 팔십 퍼센트 이상이었고 자녀, 육십 퍼센트 이상의 학부모가 자녀의 꿈을 정하는 데 개입된다고 설문되어 자녀의 꿈에 학부모의 영향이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었고 학부모는 자녀의 꿈을 알고 있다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자녀의 꿈을 안다고 생각하지만 자녀의 꿈 실현을 위해 어떤 도움을 주는가에 대한 설문에는 구체적인 활동이 아닌 응원이나 대화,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는 의견이 사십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실제 자녀의 꿈 실천을 돕는 구체적인 활동은 부족하였습니다. 그렇다면 꿈이 없거나 꿈 실천을 못하는 주요된 원인이 어떻게 시작할지 몰라서였는데요. 우리는 어떤 것을 할 수 있을까요? 저는 먼저 초등학교 오 학년 육십삼여 명을 대상으로 진로 교육을 시행한 후에 각각 학생들이 어떻게 생-, 꿈에 대한 생각이 달라졌는지 추가 설문을 하였습니다. 진로 교육 후 자신의 꿈을 알게 되는데 도움이 되었다. 더 자주 한다면 내 꿈을 더 구체화할 수 있을 것 같다 등 긍정적 의견이 각각 구십 퍼센트 이상이었습니다. 또한 꿈을 갖거나 구체화하는 데 필요한 것은 진로교육, 진로체험이라는 대답이 각각 팔십 퍼센트 이상이었고 역시 이 설문을 통해서도 진로에 대한 가이드가 필요하다는 것이 느껴지는 부분이었습니다. 이어서 학생들의 꿈 유형은 어떠한지 초등학교 오 학년 백여 명을 대상으로 꿈 유무, 시간적 자율성, 꿈 실천 여부에 따라 네 가지 유형으로 나누어 보았습니다. 꿈 유형 설문 결과 꿈 실천형 십팔 퍼센트, 꿈 정체형 삼십이 퍼센트, 꿈 탐색형 이십삼 퍼센트, 꿈 필요형 이십칠 퍼센트로 꿈이 있으면서 스스로 꿈 탐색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칠십팔 퍼센트에 불과하였으며 팔십 퍼센트 이상의 학생이 꿈이 필요하거나 꿈 탐색이 필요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저는 꿈 유형별로 매일 단 삼십 분씩이라도 소소하지만 현실적인 실천을 할 수 있도록 가이드를 제시하였고, 역시 이, 이것을 꾸준히 실천한다면 꿈을 향해 한 걸음 나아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의 응원을 하였습니다. 여러분, 혹시 꿈길을 들어보셨나요? 꿈꾸는 아이들의 길라잡이라는 뜻의 꿈길은 교육부가 운영하는 대국민 서비스로 지역사회의 다양한 진로체험처와 프로그램을 관리하고 학교의 진로체험 운영을 지원한답니다. 또한 여러 분야의 전문 직업인들이 멘토링 수업을 하여 청소년들에게 생생한 직업 정보를 제공하고 체험할 수 있도록 하는 원격 영상 진로 멘토링이라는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한다면 학생들에게 꿈을 위한 좋은 가이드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꿈은 미래에 있지만 실천은 지금 이 순간에 있다는 것. 이 시계는 단순한 시간이 아니라 우리가 무엇을 향해 가는지를 알려준 지표입니다. 자유시간은 많고 적음보다 우리가 이 시간을 어떻게 내 의지로 사용하는지가 훨씬 중요합니다. 이 발표를 통해 저뿐 아니라 친구들도 자신의 시간을 되돌아보고 조금이라도 꿈을 향한 실천을 시작하는 계기가 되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지금 이 시각 여러분은 어떤 미래를 향해 시계를 돌리고 계신가요? 감사합니다.